저 월드스타였거든요. 쉬는 시간만 되면 여자애들이 다 찾아와가지고 너도 나도 나는 없는데 너는 왜 있어? 나도 보여줘 하던 월드 대스타였거든요. 학교 선생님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반에 구십 명씩 있었단 말이야. 내가 있었던 국민학교에. 선생님이 나를 교탁 위에 올려가지고 종아리를 걷으라고 했는데 종아리를 걷으려고 바지를 올려야 되는데 바지가 잘 안 올라가니까 너 이 새끼 바지 벗어! 이래가지고 바지를 제가 쑥 벗었어요. 근데 바지를 벗었는데 팬티까지 벗은 거죠. 그랬더니 선생님이 너 이 새끼 뭐! 하면서 막 하면서 이제 그거 보면서 선생님이 막 제 꼬추를 이제 막 잡아당기면서 놀렸죠. 그때 당시에는 국민학교가 뭐 그랬었죠. 근데 이제 문제는 내 앞에 구십 명의 반 친구들이 있는 거지. 남녀노소 상관없이. 예, 그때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쉬는 시간이 되자 여자애들이 이제 다 나한테 와가지고 나는 없는데 너는 왜 있냐, 보여달라, 약간 좀 어, 부끄럽다 하는 애들은 안 왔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그러면서 이제 쉬는 시간이 되면 월드 대스타가 돼서 책상 위에 저 혼자 올라가가지고 팬티까지 벗고 당당하게 보여줬죠. 약간 그렌라간에 나오는 이 자세 있잖아. 그렌라간에 나오는 이 자세로 이러고 딱 서 있으면 이제 그 이렇게 있으면 애들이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와 이러고 보고 있는 거죠. 믿기지 않죠? 거짓말 같죠? 다 진짜예요. 실화예요. 지금 말하는 내용에 거짓이 일도 없습니다. 아우, 지금 시대에, 지금 시대에 그러면은, 아유, 아이고, 야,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지금 시대에, 아이고. 만약, 마냥 나쁜 기억은 아니야. 인기 절정을 진짜 노려봤거든. 그때 왜 인기 절정이었냐면은 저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만 진짜 육십 개인가 칠십 개 받았어요. 책상 아래에 초콜릿이 너무 많아가지고 책상 아래에 손이 안 들어갈 정도였어. 그런 그 인기를 누려봤거든요. 살면서 내가 그런 인기를 언제 누려보겠어. 뭐 그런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 다들 다들 젊었을 때 그런 기억들이 있잖아. 없어 그런 기억? 없어? 있잖아. 바지에 오줌도 싸보고 똥 너무 외로워서 집에 뛰어오다가 엘리베이터에서 못 참고 엘리베이터에서 결국 바지에 싼 적이 있거나, 아니면 너무 급한 나머지 바지를 내리면서 집에 뛰어들어오다가 바지에 걸려가지고 하늘에 날아가가지고 화장실 변기를 턱으로 부셔가지고 턱이 찢어지고 화장실 변기는 눌러앉고 똥은 삐직삐직 나오고 있는데 와장창 소리가 나가지고 엄마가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화장실에 왔더니 화장실 바닥에 똥을 뿌직뿌직 싸면서 변기가 무너진 채 물이 콸콸 흐르고 피가 줄줄 흐르면서 기절했던 자식이 있었다든지 이런 기억 없어요? 우리 엄마가 화장실에 왔는데 기겁을 했다던데 비명을 질렀대요. 엄마가 살면서 엄마가 살면서 경험해본 그 비명 중에 가장 큰 비명을 그때 질렀대요. 화장실에 갔는데 엄마의 자식이 피를 흘리며 바닥에 쓰러져 있는데 엉덩이에선 뿌직뿌직하고 뭐가 나오고 있는 그 얘기, 그걸 보고 엄마는 경악을 했댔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일까. <laughs> 응급차가 와서 잘 해결했답니다. 저 그래가지고 여기에 꼬맨 자국 아직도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꼬맨 자국인데 여기가 완전 찢어졌다고 하더라고. 변기를 유리를 턱으로 때려가지고. 다행히 이빨은 안 빠졌더라고. 다들 이렇게 살지 않아? 아닌가? 나만 이렇게 살았나? 이상하다. 아닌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다들 다들 부끄러운 기억들 하나씩 있잖아. 그 우리 어머니는 제가 너무 악동이지만 진짜 둔했대요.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애가 둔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제가 둔해가지고, 둔하다는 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어린 시절 한 살, 두 살 때, 두 살 때 아침 아홉 시가 되면은 탁 하고 눈을 떠가지고 밥 줘!
밥 줘! 우왕! 우왕! <laughs> 아침 아홉 시 땡 밥 줘. 우유 한 그릇 거하게 먹고 아, 꺽 한번 트름 한번 하고 이제 그때부터 놀아. 약간 그런 느낌처럼 그렇게 놀다가 저녁 여섯 시가 되는 순간 갑자기 픽 하고 쓰러진대요. 픽! 픽 하고 쓰러져. 그러면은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저녁 여섯 시부터 픽 하고 쓰러지면 어머니 말로는 아침 아홉 시까지 절대 안 일어난대요. 배가 고프던 막 기저귀에 똥이랑 오줌을 너무 많이 지려가지고 피부가 문드러져도 안 일어난대요. 기저귀 밖으로 막 물이 새고 있는데도 안 일어난대요. 예, 시스템 다운 수준이었대요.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저 육아할 때 애 키우는 게 이렇게 쉬운 줄 몰라가지고 뭐 아빠랑 같이 저녁 일곱 시쯤에 집에다가 저 눕혀놓고 밖에 나가서 고기 먹고 오고 그랬대요. 어차피 어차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일어나지도 않으니까 그 정도였대. 갔다 오면 잘 자고 있고. 그렇게 애가 키우기 쉬운 줄 알았, 아셨다고 하더라고 우리 어머니가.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저희 동생을 이제 낳았죠, 어머니가. 저희 동생을 낳았는데 어머니가 그 후회를 하셨습니다. 후회. 제 동생은 바람만 불어도 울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육아가 이렇게 힘든 줄 그때 처음 알았다고. 첫째 키울 때는 그냥 재워놓고 밖에 나가가지고 고기 먹고 들어왔는데 둘째는 막 와 미쳐버리겠는 거지 이제. 골목대장. 골목대장도 이런 골목대장이 없었다고 하더라고. 아, 말했잖아. 그 한 여섯 살 때는 동네에 있는 다섯 살부터 내, 내 나이로부터 언더 두 살, 어? up 두 살 다 모여. 전원 모여. 동네 애들 삼십 명 모아가지고 집에 있는 빗자루 싹 들고 나와가지고 그 경비 아저씨 가을에 가을에 그 낙엽 쓰는 거 도와주겠다고 집에 있는 빗자루랑 빗자루 다 가지고 나오게 만들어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다 같이 낙엽 쓸러 가가지고 동네 아주머니들 다 튀어나와가지고 집에서 써야 될 빗자루를 누가 가지고 나왔어! 막 고급 빗자루 있잖아. 비싼 거 집안용 빗자루. 그것도 다 들고 나가지고 바닥에 낙엽 쓸러 다니고 남녀노소 상관없이 서서 오줌 멀리 싸게 해가지고 동네에 있는 여자애들 다 서서 오줌 싸가지고 바지, 바지부터 팬티까지 다 젖어가지고 다 울면서 집에 가고 동네 아주머니들 다 우리 집에 모여가지고 우리 어머니는 죄송하다고 사과만 하고 있고. <laughs> 아 나는 그때 여자애들도 서서 싸는 줄 알았지. <laughs> 아니 뭐 뭘 아나 내가 여섯 살짜리가 여자애들도 서서 싸는 줄 알았지. 내가 서서 싸길래. <laughs> 그게 뭐 그런 줄은 몰랐네. 그렇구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어요. 말은 이렇게 해도 애들 다 모여가지고 삼십 명 사십 명이서 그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잖아. 양로원 같은 데가 아파트 단지 안에 있었던 거 아시죠? 거기에 어르신들 다 모여있고. 뭔지 알지? 옛날에는 다 동네 어르신들 양로원 같은 데 모여가지고 그 동네, 그 동네 거기에 노인, 어, 노인정. 어, 노인정 같은 데 있잖아. 그럼 애들을 삼십 명 싹 모아가지고 노인정 가가지고 과자 털러 가요. 오늘은 노인정에 있는 과자를 털러 가겠다. 삼십 명 전원 모여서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는 노인정으로 돌파를 할 예정이니 전부 다 오도록. 이러면 애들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과자를 털러 가. 근데 어르신들은 너무 좋아해.
어르신들은 너무 좋아하지. 애들 삼십 명 와가지고 막 앞에서 막 재롱 떨고 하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계획을 세울 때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거야. 야, 삼십 명이 다 가서 과자를 먹으면 어 우리가 과자를 훔치러 온 게 티가 나지 않겠, 걸리지 않겠냐. 애들 생각에 그런 거야. 걸리지 않겠냐. 그러니까 삼십 명 중에서 오늘은 너 너 너 너 너 너 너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 그 할아버지 담당, 그 다음에 너 너 너 너 너 너가 할머니 담당. 그래서 여섯 명씩 흩어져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그 담당해가지고 앞에서 막 재롱도 떨고, 너 요즘 뭐 할 줄 알아? 나 요즘에 티비에서 뭐 이거 이거 나오는 거 있어. 이거 춤추는 거 배워왔다고. 너 그러면 그거 할아버지들 앞에서 네가 먼저 춤을 춰. 그럼 이제 걔가 막 춤을 추는 거야. 할아버지들이 막 이쁘다고 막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이러고 있으면 그 사이 이제 과자 털러 가. <laughs> 과자 겁나 털어. 그 상생이죠. 이게 상생이 아니었을까. 어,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애들 간식 먹는 게 귀엽기만 하지 뭐 그게 뭐 얼마나 뭐 그랬겠냐. 귀엽지 그냥. 귀여운데 이제 우리 딴에는 약간 이제 우리들, 그러니까 나도 어리니까 거기까지 그렇게 막 생각은 못하고 뭔가 이제 그 안 걸려야 된다는 생각에 이제 그런 걸 한 거지. 어, 어. 그래가지고 뭐 어렸을 때 막 그랬었죠. 그랬었어. 지금 생각하면은 참 좀 웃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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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긴 한데 나름 이 정도면 또 그 재밌는 일화 아닙니까? 아, 그래가지고 그 아직도 아직도 우리 엄마 어렸을 때 동네 그 아시는 분 이제 나이 먹고도 만나기도 하고 이러잖아. 친구였던 사람들은 만나면은 그때 어렸을 때 내 얘기 들으면 기가 막혀요 진짜. 어렸을 때 얘기 들으면 기가 막힙니다.